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자들의 속삭임. 오늘은 임사체험, NDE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임사체험이란 심장마비나 심각한 사고로 의학적인 사망 상태에 이르렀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겪는 기이하고 생생한 현상을 말합니다. 이 현상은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했지만 본격적인 연구는 1970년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 레이먼드 무디 박사는 죽었다 살아난 100여 명의 사례를 분석하며 이 현상을 세상에 알렸고, 죽음의 5단계로 유명한 퀴블러 로스 박사 역시 이 현상이 진짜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체험이 전 세계적으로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인, 한국인, 종교가 있든 없든 심지어 어린아이까지 말이죠. 그들이 겪는 핵심적인 5단계는 이렇습니다. 첫째, 압도적인 평화가 찾아오며 모든 고통이 사라집니다. 둘째, 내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와 허공에서 내 몸을 내려다보는 유체이탈을 경험합니다. 셋째, 어두운 터널을 아주 빠르게 통과합니다. 넷째, 터널 끝에서 따뜻하고 지성을 가진 빛을 만납니다. 다섯째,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모든 삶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회고를 경험합니다. 이것은 절대 희귀한 일이 아닙니다. 갤럽 조사에 따르면 미국 성인 20명 중 1명이 경험했을 정도로 흔한 현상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어가는 뇌가 만들어낸 환각 아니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환각은 보통 혼란스럽고 무섭고 내용이 뒤죽박죽입니다. 반면 임사체험은 현실보다 더 생생하고 지극히 평화로우며 질서정연합니다. 이 구조적인 일관성은 이것이 뇌의 고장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의 순간 접속하는 보편적인 의식 차원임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뇌가 만든 착각 아니냐고 의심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과학계는 검증 가능한 NDE에 주목합니다. 이것은 영혼이 몸을 떠난 상태에서 육체의 눈과 귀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객관적 사실을 보고 온 사례를 말합니다. 수술 중 의사가 팔을 독특하게 움직인 것을 묘사하거나 멀리 떨어진 대기실에서 가족들이 나눈 대화를 엿듣거나 병원 옥상 난간에 있는 신발 한 짝의 모양을 맞추는 식이죠. 전 세계적으로 이런 사례는 150건이 넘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팸 레이놀즈의 사례입니다. 1991년 그녀는 뇌수술을 받기 위해 의학적으로 완벽한 사망 상태가 되었습니다. 체온은 15도, 심장과 호흡 정지, 그리고 뇌파는 완전히 평평했습니다. 즉 뇌사 상태였죠. 심지어 눈은 테이프로 붙였고 귀에는 시끄러운 소음이 나오는 이어폰을 꽂았습니다. 그런데 깨어난 그녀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의사가 내 머리를 여는 톱을 봤어요. 마치 전동 칫솔처럼 생겼더군요. 실제로 수술용 톱의 모양을 정확히 맞춘 겁니다. 또 여성 의료진이 내 동맥이 너무 작다고 말하는 걸 들었어요 라고 증언했습니다. 눈이 가려지고 귀가 막히고 뇌가 멈췄는데 그녀는 보고 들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는 명확합니다. 현대과학은 뇌가 죽으면 너도 소멸한다고 말하지만 팸 레이놀즈는 뇌가 꺼져도 의식은 더 또렷하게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지금 육체적 고통이나 정신적 괴로움 속에 계신가요? 당신의 존재, 당신의 영혼은 고장난 뇌나 병든 육체보다 훨씬 더 크고 영원한 실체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사라져버릴 먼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죽음 너머의 세상이 항상 꽃밭인 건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고통스럽고 지옥 같은 풍경을 보기도 합니다.
빛과 사랑을 공포로 느끼거나 절대적인 어둠과 공허 속에 갇히기도 하죠. 하지만 겁먹지 마세요. 이것은 권선징악이나 심판이 아닙니다. 성인군자도 공허를 보고 범죄자도 천국을 봅니다. 연구자들은 이것을 낡은 자아를 죽이고 삶을 완전히 재건하라는 영혼의 강력한 초대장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지옥이나 공허처럼 느껴지나요? 그것은 당신이 나쁜 사람이라서 받는 벌이 아닙니다. 당신을 옥죄던 낡은 생각과 고집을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전환하라는 신호입니다. 고통은 당신을 부수려는 게 아니라 당신을 깨우려는 알람입니다. 임사체험자들은 삶의 회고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내 인생의 영화를 보는 것인데 여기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내가 타인에게 했던 행동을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 1인칭으로 느낀다는 겁니다. 내가 친구에게 상처를 줬다면 그때 친구가 느꼈던 아픔이 고스란히 내 아픔이 됩니다. 반대로 내가 베푼 작은 친절이 상대에게 준 기쁨도 똑같이 내 것으로 느낍니다. 이승에서는 내 행동과 결과 사이에 시차가 있지만 저곳에서는 즉각적으로 연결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터널 끝에서 만나는 그 빛. 체험자들은 그 빛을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분이 심판을 두려워하지만 그 빛은 이렇게 말합니다. 용서할 것은 없다. 당신은 한 번도 심판받은 적이 없다. 우리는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그저 존재한다는 이유만으로 100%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조건부 사랑에 병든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는 것은 바로 이 무조건적인 수용입니다. 그래서 돌아온 자들은 삶이 송두리째 바뀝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돈과 명예보다는 이타심과 사랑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이 변화가 쉽지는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말이 통하지 않아 우울해하거나 외로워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들은 결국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길을 걷게 됩니다. 최면 심리 상담사로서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그들이 전하는 7가지 교훈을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방을 옮기는 것 같은 의식의 전환일 뿐입니다. 둘째, 당신은 육체 그 이상입니다. 뇌가 멈춰도 당신은 존재합니다. 셋째, 삶의 목적은 사랑입니다. 무엇을 얻을까 보다 어떻게 사랑할까를 고민하세요. 넷째, 고통을 배움으로 바라보세요. 우리는 영적 지혜를 배우기 위해 이 지구라는 학교에 왔습니다. 다섯째, 모든 것은 돌아옵니다. 친절을 베푸세요. 여섯째, 고통은 초대장입니다. 지금의 괴로움은 더 큰 나로 태어나라는 신호입니다. 일곱째, 변화는 아픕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나아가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을 생각할 만큼 괴롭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진짜 삶을, 의미 있는 삶을 너무나 살고 싶다는 영혼의 절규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